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노티비의 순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크로스파이어 워존, 줄여서 크파워라고 부를게요. 크파워라는 게임을 요즘 플레이하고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는데요. 자, 이 게임 제가 최근에 즐겨본 동장르 게임 중에서 정말 가장 재미를 느끼고 있는데요. 음, 보시면은 크로스파이어라는 게임은 원래 에프피에스 게임이죠. 우리나라의 스마일게이트. 아마 그게 이천팔 년쯤인가요? 한 그때쯤에 네오위즈에서 만든 에프피에스 게임인데 당시에 우리나라의 인기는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중국에서 초대박이 났죠. 그래서 아마 동시 접속자 기네스북도 가지고 있는 중국하고 중화권 동남아시아 이쪽에서 엄청 인기가 많았었는데 전 세계 유저 수만 한 육억, 칠억 이상이 되는 글로벌 히트작입니다. 물론 지금도 인기가 많고요. 요즘은 배틀그라운드 때문에 에프피에스는 다른 게임들이 인기가 많이 시들어들었는데 그래도 크로스파이어 얘는 인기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모바일에서 시뮬레이션 알피지라는 장르로 최근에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플레이를 한 지금 오 일째 하고 있는데 신작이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게임은 전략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게임의 특징을 좀 살펴보자면은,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투력이 천만 정도가 되고요. 총 전투력 천사십만, 그리고 서버는 오일이 서버입니다. 수노디오라는 계정을 쓰고 있고, 음, 계급은 상등병, 상병, 상병이고요. 자, 이렇게 사령관이라고 하거든요. 이, 어, 그러니까 유저를 사령관이라고 호칭을 하는데, 어떤 아이템을 착용을 하면은 장비 효과, 테러리스트라고 하는 외부에 있는 적 공격하거나 방어, 공격을 할 때 어떤 추가 효과라든지, 그리고 기술자 세트는 건설에 대한 식량 생산량이나 연구 이런 쪽에 이점이 있고요. 수호자는 기지 방어할 때, 그리고 돌격대장은 공격할 때겠죠. 다른 적의 기지를 공격할 때 유저가 되겠죠. 유저. 이렇게 총 네 가지 세트를 만들어서 쓸 수도 있고, 천만쯤인데, 음, 보시면은 저는 지금 연맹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영원한 땅이라고 하는 연맹이고, 줄여서 이티이에이라고 하는 연맹이죠. 어, 이 게임에 조금 특이한 게 세력이라는 개념이 있죠. 세력이라는 게 있어서 맨 위에 어떤 가장 세력의 주가 되는 세력 장연맹이 있고, 하부에 또 이런 식으로 다른 연맹들이 속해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나인이라고 하는 연맹, 틀공모함, 틀공모함이라고 하는 연맹 하부에 있는 이 동일한 세력의 연맹이 되겠습니다. 이티이에이죠. 여기 가입되어 있고요. 여기 연맹에 보시면은 전황, 전황은 지금 우리 연맹에서 어디에 집결해서, 집결은 다 같이 뭉쳐가지고 어디 한 군데 공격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저도 지금 집결 멜로디님의 이 마더 크라울러라고 하는 십팔 레벨 괴물이죠. 괴물. 저 딱 보시면 괴물입니다. 이런 약간 미래가 배경이에요. 이 게임 크파워는 미래가 좀 배경이고, 그래서 현대화된 무기들을 뭐 전차라, 전차, 헬기, 그리고 보병, 이렇게 크게 세 가지 군종이 있는데, 자, 저희 연맹 지역입니다. 지금 이게 쭉 확대를 해보면은 대략적으로 여기 쪽 좌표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지금 상세 정보 보시면은 이티에이 연맹 본부죠. 요 근처에 지금 쫙 다 모여 있고, 저 같은 경우에 여기에 딱 저 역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연맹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가입하시는 게 좋은데, 요 버퍼 안에 있으면은 생산량도 늘어나고, 그리고 이렇게 뭉쳐 있으면 다른 연맹에서 다른 유저들이 공격하기가 조금 어렵죠. 음. 지금 어디야, 마더 크라울러를 향해서 지금 진격하고 있는 거, 이거 집결해서 지금 부대가 아까 세 부대였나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의 유저가 같은 연맹의 다섯 유저가 요 마더 크라울러를 잡으러 가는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전차가 있고 헬기가 있고 보병, 요렇게 크게 세 가지의 병종을 이루어서 공격하고 있죠. 왼, 왼쪽에 있는 게 아군 게이지고요. 라이프, 오른쪽이 적들의 라이프입니다. 이 정도면 이겼다고 봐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괴물, 괴물을 물리치게 되면 회군을 하게 되고, 자, 이게 복귀하게 되면 그때 아마 보고가 따로 될 겁니다. 여긴가? 아, 여기 있네요. 전투를 기록했는데 여기에서 뭐 마더 크라울러를 잡았다. 연맹 보시면은 연맹원들이 나와 있잖아요. 알 원부터 알 투, 저는 알 투 멤버죠. 천만 정도는 알 투, 그리고 알 쓰리. 요게 뭐 이건 기여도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제가 어제 밤에 가입을 했기 때문에 아직 기여도는 많이 낮습니다. 그런데 올리다 보면은 또 기여도가 높아지고 계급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뭔가 수익 배분을 더 많이 받게 될 거고, 연맹은 꼭 가입하시는 게 좋다는 거. 메인 기지에 있는 건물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지에서 중요한 건물들을 좀 제가 찝어 드릴게요. 우선 전차 공장, 크게 전차와 헬기, 그리고 여기에 병력, 보병이 있죠. 보시면은 보병, 이런 병력 레벨을 올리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보병, 보병들을 더 상위의 보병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병영에서는 보병을 생산하고요. 전차 공장은 당연히 전차를 생산하게 됩니다. 전차도 보병, 어, 전차 공장의 레벨에 따라서 상위 전차가 열리게 되는데, 당연히 보시면은 십칠 레벨의 전차가 십삼 레벨의 전차랑 비교했을 때 능력치가 더 좋습니다. 물론 그만큼 제작하는데 자원은 더 많이 소모가 되겠지만, 점점 점점 아무래도 레벨 높은 이런 전차를 제작을 해야 전투력이 올라가고 더 승률이 높게 되겠죠. 헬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헬기도 이렇게 레벨에 따라서 상위 헬기가 나뉘어지고, 가장 강력한 헬기는 발키리로 되어 있네요. 음. 아, 밀리터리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병영, 병영 제일 센 건 뭔지 한번 볼까요? 정예 델타포스네요. 음. 해서 여기에도 뭐 숙소 레벨에 따라서 보병의 보유를 몇 명까지 할 수 있는지 전력을 알 수 있고요. 전차 보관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차 보관소의 레벨에 따라 헬기 격납고도 마찬가지겠죠. 요렇게 총 세 가지의 병종을 잘 육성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헬기 공장, 전차 공장, 병영 중요하다는 거. 꾸준히 leveling을 업그레이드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장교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장교. 장교는 영웅이라고 해야 될까요?
Some fine ladies. Care to join me, sir?
약간 알피지 요소가 들어있죠. 장교가 보시면은, 어, 장교도 어떤 병종에 대해서 이렇게 악셀 같은 경우에는 얘가 전설 등급의 장교인데 얘가 보시면은 전차 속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I see a lot of Aha! I'm so handsome today, as usual.
그래서 그 전차에 대한 어떤 유닛에 대한 생명력과 공격력, 방어력을 증가를 시켜주게 되는 거죠. 자동 편성.